네, CTS 선데이 어, 예원교회가 펼쳐지고 있는 어, 예원교회 일 층 로비입니다. 지금 삼 부 예배가 막 끝났는데요. 어, 저는 삼 부와 사 부를 진행을 맡은 백승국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특별히 예원교회가 펼치고 있는 선교 사역에 대해서, 또 방금 삼 부 예배에서 찬양을 정말 감동적으로 또 멋있게 또 듣고 왔는데요. 그런 찬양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어, 여러분들이 나와주셨는데요. 먼저 제 옆에 예원교회 선교위원회 위원장 맡고 계시는 노효진 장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원교회 선교위원장 노효진 장로입니다.
네, 박수. 네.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우리 찬양 사역을 담당하시는 김모세 전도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원교회에서 찬양 사역하고 있는 김모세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네, 그 옆에는 우리 갈렙 찬양대 어, 찬양 대장을 맡고 계시는 김양원 장로님 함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원교회 장로이자 갈렙 찬양대 대장을 맡고 있는 김양원 장로입니다.
아주 뭐 여기 청년들이 함께해서 열기가 뜨거운데요. 먼저 장로님, 어, 제가 우리 정은지 목사님 뵀을 때 목사님께서 처음으로 해주신 말씀이 뭐냐면, 예원교회는 선교하는 교회다.
네. 음.
기도로 열방을 품고 모든 성도가 선교에 참여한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제가 들으니까 유엔에서 발표한 이 지구의 상의 모든 국가의 수가 약 이백삼십칠 개라고 하는데 예원교회가 이 모든 국가들을 품고 선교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원교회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백삼십칠 개 모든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조직을 꾸리자 해서 성경적인 방법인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어, 모든 성도님들이 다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 그 조직을 가지고 어, 기도하는 모임을 갖추고 어, 이삼칠 나라를 어, 마음에 품고 기도하기 시작했고요.
아,
그렇게 했을 때 사실 저희에게 그때까지 없었던 선교 지역이 문이 열렸는데 어, 콜롬비아, 멕시코, 페루의, 페루, 그다음에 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파키스탄의 선교문이 차례차례 열려져서 저희가 마음을 품고 기도했더니 아, 이런 응답을 주셨구나. 저희가 또 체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 그 성도들이 이백삼십칠 개의 모든 그 나라들의 제비를 뽑아서 본인이 뽑은 그 국가의 선교에 참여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그럼 성도들이 어떤 식으로 선교에 참여하시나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뽑고 다시 이거를 어, 오 대 어, 대륙별로 나눠서 다섯 개 대륙별로 다시 어, 세분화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예원이 파송한 어, 선교지를 중심으로 해서 열여덟 개의 전략 선교지를 구성하고 조금 더 이 좀 큰 틀에 있었던 선교라면 조금 더 작게 좀 세분해서 좀 마음에 오고 눈에 보이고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선교회를 구성해서 구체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장로님은 어느 나라를 뽑으셨습니까?
저는 파키스탄을 뽑았습니다. <laughs>
파키스탄. 네. 우리 김모세 전도사님은 어느 나라를 뽑으셨어요?
저는 벨라루스를 뽑았습니다.
벨라루스. 그다음에 우리 장로님은 어느 나라를 뽑으셨어요?
저는 토고 뽑았습니다.
토고. 그러니까 여기는 유럽이고, 그다음에 아프리카, 그다음에 동아시아.
동아시아.
아유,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뽑으신 분들이 모이셨네요. 그럼 김모세 전도사님께서는 그러면 그 벨라, 벨라루스, 아, 이름도 어렵네.
네. 네네.
벨라루스를 위해서 어떻게 선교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벨라루스. 저는 일단 벨라루스 어, 그 선교지를 위해 먼저 기도부터 시작을 했고요. 너무 저, 저도 벨라루스라는 나, 나라 자체를 사실 미녀가 많은 나라로만 알고 있어서 <laughs> 네, 그거 말고는 모르거든요.
아, 미녀가 많은 나라.
네.
아,
그래서 뽑기 시작한 그날부터 기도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벨라루스 미녀들이 있는지 또 알아보기도 하고 <laughs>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기도부터 네.
벨라루스는 미, 미녀의 나라.
네.
네.
<laughs> 아, 네.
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 해에 했던 작업 중에 하나가 이삼칠 나라에 대한 분석을 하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각국의 특성, 뭐 기독교의 분포는 어떻고 여기에 민족, 문화, 음식 이런 것들을 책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사실적으로 어, 가슴에 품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그런 어, 과정을 거치기도 했습니다.
아, 아, 이게 확실히 이 예원교회는 모든 성도들의 어떤 신앙의 삶에 어떤 선교의 디엔에이가 박혀 있고 그것을 통해서 삶으로 드러난다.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 청년들 앉아 계시는데 여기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도 세 명 앉아 있는데 이 세 명 학생들도 다 한 나라씩 뽑고 기도하고 있어요? 아, 아니라는데 아직 주일학교는 조금. 아, 그럼 청년들은 다 한 나라씩 뽑고 있습니까? 아, 그렇군요. 아, 참 대단합니다. 어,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어, 모든 성도들이 또 모든 교회가 성도에 헌신했을 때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일어났던 변화 같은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떠한 변화들이 좀 있었을까요?
어, 저희가 이제 사실은 선교라고 하면 되게 큰 단어거든요. 근데 사실 파송, 우리가 직접 파송한, 어, 예원교회는 열여섯 개 나라, 그다음에 서른일곱 군데의 파송 선교사님 계시고 열여섯 군데의 협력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선교회를 통해서 사실적으로 선교사님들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선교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 것인가, 이게 직접적인 소통이 이루어지면서 선교사님들만의 사역이 아니라 우리가 선교의 원팀이 돼서 함께 선교한다라는 것들을, 어, 마음에 심어주는 과정이 지금도 반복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뭐 선교를 보면은 이게 가는 선교사도 있지만 사실 보내는 선교사가 오히려 훨씬 더 중요하고 그분들의 기도와 물질의 후원으로 결국은 선교사님이 사역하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그런 걸 통해서 정말 선교지에서 정말 들려오는 어, 정말 이 그 생생한 선교의 현장의 목소리들이 사실은 성도들의 삶에 아주 직접적으로 전달될 것 같아요.
음.
그런 경우들이 있으면 좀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 일례들이 되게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어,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각 선교지마다 성전을 이전해야 되거나 새로 성전을 구입해야 되거나 사실적으로는 필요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게 이제 인도네시아 발리, 그 다음에 또 콜롬비아, 또, 어, 뉴질랜드 이런 데 성전 이전들이 있었는데 이걸 두고 선교회들이 중심이 돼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해서, 어, 또 세워지도록 했던 것들이 있고요. 또 최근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동아프리카 지금 선교 지역 개척을 나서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작은 또 아프리카 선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어, 어, 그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음,
근데 그 자리에서 아프리카 선교회를 담당하시는 장로님께서 또 크게 또 은혜 받으셔서 이 선교의 마중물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또 헌신하시기도 하셨고, 또 최근에는, 어, 방콕, 어, 태국 방콕 예원교회에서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태, 방콕은 불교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 장례 문화라는 게 없어서 그런 기독교 장례 문화원 같은 걸 건축하기를 원하셨는데 그걸 두고 기도하고 있던 태국 선교회의 한 권사님이 또, 또 마중물이 되어달라고 헌신해서 이렇게 사실적으로, 어, 선교지와, 어, 성도님들이 연결되어지면서 선교사님들이 힘을 얻고 하는 과정들이 많이 일례가 있죠.
네. 아, 뭐, 그 장로님, 제가 좀 개인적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장로님 제가 방금 소개받으니까 이제 피부과 의사시라고, 네, 전문이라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피부가 너무 좋으지 않으세요? <laughs> 이게 매번 알러지에 고생하는 저로서는 너무 이게 부럽고 참 그런데, 그 혹시 본인이 선교에 어떻게 헌신하게 되었는가, 또 전문인으로서 또 교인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선교에 이렇게 헌신하게 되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고, 또 이렇게 선교에 헌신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어, 유익하고 복된 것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어, 뭐 사실은 제가 감히 선교에 뭐 함께한다 이렇게보다는 하나님이 또 그 시간표를 주셔가지고 제가 그 속에 있었을 수 있었던 게 항상 감사인 것 같습니다. 뭐 지금까지 여러 나라들을 이렇게 좀 방문할 기회가 있어 어떤 때는 이제 의료 선교로도 가고 아니면 선교 현장을 직접 갔을 때 가장 어, 그, 그 현장에 있는 현지인들이 직접 일어나서 변화되는 것을 보고 이거를 볼 때 큰 은혜를 받거나 큰 저도 동기부여되고 힘을 얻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억과 그런 하나님 주신 힘으로 지금도 어, 선교위원장직을 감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한번 화제를 바꿔서 이 찬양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삼 부 예배를 방금 드렸고 또 제가 사실은 유튜브로 여러 번 봤어요. 그 유명한 갈렙 찬양대, 뭐 장안의 화제. 제가 들으니까 시작한 지 불과 삼 개월도 안 되는 찬양대더라고요. 근데 유튜브 벌써 그 회원수도 오만 명이 넘고 또 실제로 너무 마치 그, 그 유명한 영화인 시스터 액트를 보는 듯한 오히려 그 이상의 감동과 어, 이런 전율을 느꼈는데, 그 저기 우리 장로님 혹시 이 갈렙 찬양대가 이게 결성되게 된 뭐 계기나 어떤 배경들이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어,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진행한 지 좀 됐고요. 뭐 저희가 한 달 정도는 좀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하게 된 게 좀 예배를 축제와 같은 분위기로 좀 바꿔보자. 또 예배가 날로 새롭게 이렇게 은혜 받을 수 있게 어떻게 좀 갱신하고 도전해보고 또 바꿔볼까 이제 좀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에서 청년들이 좀, 아, 그럼 우리가 진짜 이 예배에 대한 또 찬양에 대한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자 해서 이제 한 처음에 한 구십 명 정도 청년들이 모여서 좀 결성이 돼서 좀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은 계속 이제 대원들이 늘어나서 한 백십 명 정도와 같이 좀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이게 삼 부 예배 찬양대잖아요. 보통 이제 교회 보면 삼 부 예배는 뭐 소위 말하는 메인 예배, 그래서 어른들이 많이 참석하시고 가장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예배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 예배에 이런 갈렙 찬양대가 이렇게 서, 섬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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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별히 그렇게 삼 부 예배 시간에 정말 이런 찬양대로 어, 서게 된 이유가 있는지, 또 목사님께서 또 어떠한 또 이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갈렙 성가대를 만드셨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저희 함께하는 청년들이 이제 코로나 때부터 같이 이렇게 말씀 듣고 훈련 받아온 청년들이었고, 저희도 뭐 찬양대를 이렇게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처음에 모인 건 아니고, 저희가 모여서 이제 수요일 날 연습할 때도 예배 드리고 같이 이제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이게 갈렙 찬양대로 연결되어졌고, 아, 우리가 이걸 해보자, 이걸 해야겠다라는 것보다 그냥 저희가 똑같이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은혜 받는 가, 과정 가운데에서 자연스럽게 되게 형성이 된 거라 뭐 이렇게 해보세요라고 권유해 주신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게 분위기가 되게 자연스럽게 어, 우리가 해볼까?
음.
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서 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뭐 삼 부에 이렇게 좀 신나고 또 기존과는 좀 다른 분위기를 해도 될지 처음에 되게 조, 조금 그런 마음도 있고 또 기도도 하면서 인도 받았는데 처음에 저희가 찬양했던 Praise라는 그 찬양이 뭐 유튜브 조회수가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마, 감사하게 많이 들어주셔가지고 이게 좀 맞는 수치인가?
아.
처음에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 저희도 많이 듣긴 하지만 그 정도 수치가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속 인도 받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 시스터 액트 이렇게 영화 보면 처음에는 그 어른들이 이렇게 듣고 있다가 이제 노래가 막 시작되고 중간으로 가면 막 이렇게 어깨춤 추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음. 어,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어, 예, 예.
그 정말 그런 것들을 좀 보셨을 것 같아요. 어른들도 제가 보니까 아까 정은주 목사님도 계시는데 조금씩 막 이렇게 움찔움찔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음. <laughs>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저희도 이제 찬양하면서 슬슬 목사님 보거든요. 목사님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또 보기도 하는데 목사님도 되게 같이 호흡해 주시고 또 성도님들도 처음에 오늘 율동 중에 이렇게 앞뒤로 가는 율동들도 있는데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음 세대들도 막 일어나서 찬양을 같이 해주는 저희 저희 때도만 해도 또 그것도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어, 예배 때 일어나서 찬양한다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너무 막 다음 세대 중등부 뭐 고등부 청년 그 청년까지도 다 일어나서 막 같이 찬양을 해주니까 저희도 그거 보면서 힘을 더 얻고 더 신나는 신나게 좀 찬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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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김모세 전도사님도 처음부터 그럼 갈렙 찬양대 일원이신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 전에 또 찬양 사역을 계속 예원교회에서 해오셨고, 아, 그럼 특별히 그, 그 찬양 사역을 계속 하셨을 텐데, 특별히 갈렙 찬양대가 어, 예배를 섬기고부터 더 특별해진 게 있다면 어떤 게 있, 있는 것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음, 교회가 더 힘을 얻고, 네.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 또 삼부 예배를 드리면서 더 원래도 그랬겠지만 이 갈렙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서 더 힘을 얻고 더 기뻐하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특별히 또 가름, 갈렙 찬양대의 찬양을 듣고 장결자였던 분들이 또 아직까지 예배 드리고 지속해서 은혜를 받고 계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들리면서 아, 성도님들이 살아나고 힘을 얻고 있구나.
음, 음, 아, 음, 음, 음,
또 담임 목사님도 힘을 얻고 너무 기뻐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하고, 네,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 말씀드리면 제가 찬양을 아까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저 찬양 들으면 병도 낫겠다 이런 생각도
네.
음.
들었어요.
<laughs>
아멘.
이거 너무 좀 생뚱맞은 얘기일 수 있는데 그만큼의 찬양의 어떤 힘이 있잖아요.
어, 실제로 그런, 네, 맞습니다.
영적 파워가 있잖아요.
네.
마귀들이 물러가고 막 그리스도를 회심하게 되고 어, 치유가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음.
아멘.
사실은 찬양을 통해서 일어나는데, 혹시 그러한 어떤 역사가 일어났던 간증이 있으신가요?
네.
암이 나았다라는 건 없지만 <laughs> 네, 지난주에 딱 그 한 전도사님께서 저한테 찾아오셔서 이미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오셨어요.
암은 아직까지. 예. 음.
저한테 오셔서 전도사님, 어, 암에 걸리신 성도님 분, 한 분이 계시는데 지금 이제 병상에 누워 계시는데 오랫동안 은혜를 못 받고 계셨대요.
음. 음. 음.
네. 근데 갈렙 찬양대 찬양 듣고 은혜 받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워낙 그런 얘기를 요즘 많이 듣다 보니 아무 감흥 없이 있었는데 제 등짝을 때리시면서 <laughs> 절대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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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더라고요. 네.
음.
갈렙 찬양대 찬양 듣고 지금 계속 지속해서 삼 부 예배를 드리시고 은혜 받고 계신다고.
음. 음. 아.
그래서 몸과 마음이 계속 회복되고 계신다고 그런 포럼을 지난주에 딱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뭐 유튜브를 통해서 또 현장에서도 또 이렇게 은혜로운 찬양을 많이 들으시는데 정말 이, 이 갈렙 찬양대의 찬양이 정말 뭐 그 자체로 복음 전도에 가장 중요한 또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되지 않을까 또 그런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근데 보니까 이게 연습 시간이 수요일 날 밤 열한 시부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어떻게 그런 어떤 좀 이런 너무 그거 뭐라 그럴까요? 좀 그 노동 착취 뭐 이런 거 아닙니까? <laughs>
저희가 수요일 날 이제 이, 어, 모여서 예배를 좀 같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예배 드리고 자연스럽게 찬양 연습을 좀 하면 좋겠다. 또 청년들이나 함께하는 대원들도 평일에 이제 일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좀 편하게 모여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 예배 오, 온 날에 또 예배 드리고 그 마음으로 또 찬양 연습을 하면 되게 좋겠다 해서 어, 뭐 예배 드리고 퇴근하고 예배 드리고 하면 열한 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 있어가지고 찬양 대원들도 있는데, 예.
음. 네, 그러니까요. 여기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는데 우리 우리 갈렙 찬양대 여기 찬양 우리 그 복도 단복도 아직 벗지 못하고 앉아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시죠 여기.
<laughs> 예.
예. 아유, 너무 열정적인 찬양이었습니다. 네. <laughs> 근데 뭐 그러면 이제 이 찬양대가 너무 유명해지면 이 오디션으로 이 찬양대원을 뽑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그럴 혹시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예 내친 김에 혹시 뭐 방송이나 또 유튜브로 갈렙 찬양대를 보시는 분들이 어, 나도 이런 찬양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음. 아, 저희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오디션이 없었거든요. 일단 제가 오디션 하면 제가 일단 못 들어가거든요.
네네.
<laughs> 그래서 일단 뭐 그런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이제 계속 이게 선한 영향력이 좀 전달되다 보니까 들어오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가운이 부족한 상황이라 피치 못하게 이제 오디션을 좀 봐야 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아, 좀 돈을 받고 예, 이렇게 입단시켜 주시면 성가대 운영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예. 뭐 이제 좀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특별히 세 분 어, 나와 주셨는데 한 분씩 또 우리 예원교회에 대한 자랑, 또 우리 성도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또 본인의 어떤 이런 삶의 예원교회에서의 어떤 삶의 변화 이런 것들 좀 잠깐씩 나눠주시고 우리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장로님.
저부터 할까요? 예.
네.
저는 아, 예원교회는 저한테 정말 생명 같은 교회고, 제가 피부과 전문의가 되고 가장 어떻게 보면은 남들 보기에는 제일 뭐 이제 뭐 고생했다 싶을 때가 사실 개, 개인적으로 가장 힘든 시기였거든요. 근데 예원교회에 와서 어, 담임 목사님 말씀을 듣고 그 신앙생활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서 저는 담임 목사님 저한테 항상 또 강단을 통해서 얘기하셨던 게 신앙생활은 번지 점프다. 저는 항상 어, 맡겨진 사역에 하나님 또 저에게 주어진 현장과 이거에 어, 오늘도 번지 점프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각오를 다지면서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유튜브는 이 방송법이랑 상관없으니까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나의 미래 피부과 <laughs> 어디 서울시 마포구 월드컵로에 있는 네, 우리 노여진 대표 원장님, 예, 꼭 찾아가서 어떤 이런 그 신앙 있는 신앙 있는 어, 피부과 전문의의 손길을 꼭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피피엘이었고요.
어, 사실, 사실은 병원이 두 군데라, 아, 저는 여의도에 있습니다.
우리 아, 두 군데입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여의도점이 있고, 예, 디엠씨 상암동에 하나가 있습니다. 네, 우리 다음은 우리 김모세 전도사님.
네, 어, 저는 뭐 늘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저는 예원교회가 아니었으면 이 세상에 없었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늘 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여기 옆에도 적혀 있더라고요. 순수 복음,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저는 그 복음 듣고 살아났고 지금까지 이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원교회가 없었으면 전 이 세상에 없었을 것이고 새로운 삶을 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예원교회는 순수 복음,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만 말하는 교회다.
아멘.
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장로님.
어, 저는 어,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이 교회에서 자라와서 다음 세대였다가 제가 이제 장로가 이제 된 거거든요. 그래서 선배 장로님들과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을 보면서 아, 언젠가 나도 저렇게 뛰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시간까지 오다 보니까 한결같이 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복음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오직 복음만 말해 주셔서 언제든지 누구든지 와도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살아날 수 있는 교회가 예원교회가 아닌가. 저는 뭐 너무 자랑하고 싶고 또 그런 마음으로 저도 어, 받은 대로 전달하려고 어, 기도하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짧은 시간이었는데요. 저희가 어, 이 시간에는 예원교회의 선교 사역과 또 갈렙 찬양대 사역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세 분 모두 감사드리고 또 우리 방청해 주신 여러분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사 부 예배가 끝나면 다시 사 부 순서로 해서 청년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박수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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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